허리통만 있는 게 아니라 생리통도 같이 올 것이고. 같이 안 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풀어야 되는데, 이 부분을 푸는 방법은 이제 우리가 발을 할 때 이와 같이 발목을 자꾸 들어 올려가지고 이제 생식기를 눌렀어요. 뒤꿈치를 충분히 눌러주고 난 다음에 조금 더 집어넣으면 이제 이게 나오죠. 그러면 크림을 이제 연하게 발라. 삥 둘러 바르되 너무 많이 바르면 미끄러워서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살짝 바르고서 우리 어깨 할 때처럼 이 파진대 부분하고 이 엄지손가락 마주보기 지압 부분 이와 같이 잡는 거죠. 잡아가지고 발 밑에다가 엄지손가락을 대고 이 옆면이 보면 바닥 살하고 위에 살하고 경계선 있죠. 더 위로 올라가면 엄청나게 아파요. 근데 그 경계선 거기서부터 밑으로 좀 내려주되, 이때 주의사항은 쭉쭉 천천히 내려주되 이 지압봉도 힘을 주고 이 손가락 힘도 같이 나란히 힘을 줘야 돼요. 이게 자꾸 연습해야 돼요. 그래서 적당하게 힘을 줘야 돼. 힘을 안 주게 되면 푹 빠져 이게. 그러니까 지압이 안 돼. 그러니까 힘을 주고 천천히 오도도도도도도도 내려주면 이런 데가 오도도도도도 뭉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좌골이 안 좋을수록 이런 데 막 콩알 같은 게 들어있어. 오돌도도도도 하면서. 근데 이 부분을 이 바깥쪽 안쪽까지 다 삥 둘러 다 풀어주면, 이 자리를 풀어주면 어때요? 이 좌골이 쫙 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좌골이 아픈 사람 이 자리가 차지러지게 아프겠죠. 차지러지게 아프. 근데 이거 풀어주고 나면 좌골 신경통 감쪽까지 사라졌다. 이와 같이 풀어줘 놓고 충분히 풀어놓고 어때요? 우리가 신발 신으면 뒤에 이게 뒤에 힐컵이 있다 이말 힐컵이. 힐컵을 뒤에 싸겠죠. 싸고서 또 우리가 걸어다닐 때 터벅터벅 하면서 계속 풀어주면 이 자리가 열이 나면서 이 자리가 풀어지면 자동적으로 계속 풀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발 자체가 딱 맞으면 안 돼요. 같이 움직이면 안 되고 이와 같이 약간 개따 형태처럼 이런 형태가 돼야 돼. 그러니까 이 형태대로 신기면 일반 분들은 아, 신발이 너무 크다라고 이제 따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약간 너무 크면 안 되겠지만 약간 커가지고 좀 넉넉해가지고 약간 터벅터벅 하는 게 굉장히 건강에는 좋다. 신발. 그러면 우리가 요즘 대학생들을 보면 신발이 항공모함처럼 크지 않아요?
그래요.
그전에는 우리가 어쨌든 발이 크면 보기 싫으니까 타이트하게 맞춰가지고 이게 멋이었는데, 요즘에 대학생들은 항공모함처럼 신발이 이만큼 크죠? 그리고 발이 보면 터벅터벅 다니죠. 이게 건강에는 최고 좋아. 예. 그래 그 애들이 한번 신어보니까 편하니까 계속 그렇게 신는 거예요. 오히려 기성세대들은 야, 너 신발 똑바로 안 신어 그러는데 이제 그게 아닌 거죠. 편하고 좋아요. 어쨌든 이 부분을 잘 풀어주면, 예? 이 부분도 깨끗해진다 이 말이에요. 이 부분도 똑바로 잘 서게 되고. 그래서 같이 충분히 이와 같이 풀어주고, 그리고 이제 이따가 생리통이 심한 사람은 더 많이 해주면 되겠죠. 이거 풀어주. 이건 완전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와 같이 충분히 풀고 난 다음에 발에서 보면 이제 이 삼각지점 있죠.
이게 안쪽이고 이게 바깥쪽이에요. 이 삼각지점. 이 삼각지점이 굉장히 중요해요. 생식기에서는 밑에도 중요하지만 옆에 뭐 엄청나게 뭐 글씨 많이 있지 않아요?
네.
예. 영어로 써가지고 저도 몰라요. 어쨌든. 엄청나게 안쪽 바깥쪽 복잡하죠. 네. 다 알 것 없이 이 자리가 생리통하고 관계가 많다 그것만 아시면 되고, 이 안쪽에 이 삼각지점, 이 삼각지점이 여자분들 자궁이에요. 자궁. 이 부분이에요.
자궁.
그러니까 이 자리를 푸는 방법은 뭐냐? 자궁이 안 좋은 사람 이 자리가 더 자지러지게 아파요. 자궁이라는데 근소가, 뭐 근종 같은 게 있을 수 있죠. 난소이 근종인데 이 자리가 자지러지게 아파요. 그러면 이 자리에 지압할 때는 밑에서 위로 올리면서 지압을 해. 밑에서 위로 올리면서. 그래서 지압하는 방법이 밑에서 위로 쭉 올리면서 지압을 하되, 지압봉을 하면 아파서 못 참아요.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밀면서 이와 같이 풀어주면서 밑에 옆 부분까지 같이 끌어주면서 같이 풀어주면 돼요. 뭐 손가락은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지만 어쨌든 그 지압봉은 아파서 못 참어. 지압봉은 아주 약하게 해야 되겠죠. 하되 밑에서 위로 올리면서 풀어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와 충분히 풀어주고 그 다음에 바깥쪽. 바깥쪽. 아, 이게 이제 여자분들은 자궁으로 보고 남자들은 전립선 쪽으로 보고, 전립선. 이 자리가 쫙 눌러갖고 아프다 그러면 남자들은 전립선이 와 있어요. 전립선으로 하면 이 자리 굉장히 아파요. 그러니까 남자들 거의 나이 들면 전립선이 오죠. 그럼 다 이 자리가 아파. 여자분들도 자궁 쪽에 문제가 오면 다 이 자리가 아픔이 오게 돼 있고. 그래서 이 자리를 이와 같이 풀어주고, 바깥쪽은 이게 난소하고 관계돼서 난소. 남자들은 고환하고 관계돼 있고. 그러면 이 부분은 위에서 밑으로 내리면서 풀어주면 내리면서. 내리면서 풀어주면서 밑에까지 충분히 삼각지점 다 쓸어주면서 같이 풀어주는 거예요. 좀 아픈 듯하게 약간 세게 눌러 짜서 풀어주면 이 자리 굉장히 아프기도 하는데 이 자리 풀어주고 나면 어때요? 좋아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는 자궁하고 난소고 전립선이고 고환이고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이 뒤꿈치는 생식기 덩어리요. 이 뒤꿈치가. 이 뒤꿈치 자체를 어쨌든 따뜻하게 잘 감싸줘야 되겠죠. 그래 군대 가면 발목질이라는 게 있어요. 발목. 이게 생식기 덩어리니까 호르몬하고 굉장히 관계가 있죠. 사람이 호르몬이 밸런스가 안 맞으면 이 정서적인 불안이 일어나요. 그래서 성격이 아주 난폭해져. 또 참을성이 없어져. 그러니까 10대 때 딸내미가 한참 그 막 호르몬 분비할 때는 성격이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고등학생한테 엄마가 지고 그때부터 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이 40, 50대 들면서 폐경이 오기 시작하면 또 그때 성격이 또 날카로워지고 이래, 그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남편이 지기 시작해. 예. 호르몬 분비가 오면 성격이 그래도 좀 어쨌든 난폭이 아니라 어쨌든 그래죠. 그죠?
그게 참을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뒤꿈치가 다치게 되면 호르몬의 문제가 오게 되면 성격이 날카로워지니까 이 중대라는 한 개 중대 한 개 소대가 20, 30명이든 한 100명이든 예를 들면 밤에 어떤 침투라는 거 뭐 하다가 전쟁 중에 하다가 발목지뢰를 받게 되면 이 발목지뢰가 발목이 다 잘린 게 아니라 여기만 나가요. 여기만. 그럼 여기만 나가면 사람이 죽지를 않고 걷지를 못해. 그러면 예를 들면 한 20, 30명 같이 한 팀이 지나가다가 밤에 조용히 가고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생식기가 파괴됐죠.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그 군인은 정서적인 불안이 일어나요. 그럼 정상적인 군인이면 조용히 지나가야 되니까 쉿 하고 지나가는데 성격이 불안하니까 막 소리 지르고 난동을 부리게 돼. 그렇게 되고 또 기본적으로 한 사람이 다치면 두 사람이 어깨를 끼든 어쩌든 총을 들어내든 이 소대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저녁에 휴식도 취하려고 하면 조용히 자야 되는데 이 다친 사람이 막 낑낑거리게 돼요. 그렇게 되면 어때요? 군 사기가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발목지뢰가 그것 때문에 생긴 거예요. 이 자리만 나가도록. 그러면 한 사람만 다친데도 어때요? 그 전체 중대원들이나 소대원들이 사기가 다 저하되는 거예요. 또 세상에 대해서 전혀 겁먹게 되는 거고. 차라리 누가 뻥 해가지고 문제 생겨갖고 죽어버리면 없다고 생각하면 부대가 간단하죠. 그래서 전쟁에서 발목지뢰가 꼭 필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도 그 강원도나 이런 데 철책 이런 데 가게 되면 지뢰가 엄청 많아요. 발목지뢰가 엄청 많아. 꼭 이만큼에 이만큼. 크기도. 그래서 이 정도만 그렇게 깔려 있는데 어쨌든 이 부분을 밑에 잘 해주고 양옆 해주고 안쪽 바깥쪽 이 자리를 잘 풀어주면 생식기 덩어리가 싱싱해진다 말이죠. 이와 같이 해주면서 어떻게 뭐가 필요하냐? 이 고관절이 필요해요. 고관절이. 고관절. 우리가 고관절 수술한다는 소리 많이 들었죠. 고관절. 그래서 고관절이라는 게 수술을 하는 게 뭐냐면은 이제 이게 좌골이 있어. 좌골이 있으면 넙다리뼈라고, 넙다리뼈, 무릎뼈. 무릎뼈가 이제 이와 같이 있는 거죠. 그다음에 여기 무릎 있고 다리 있고 무릎 있고 다리 있고 이와 같이 있는데 고관절이라는 게 이 좌골하고 이 넙다리뼈하고 이어주는 관절이 고관절 뼈예요. 고관절. 그러면 이 뼈하고 이 뼈하고 두 다리가 이 무릎, 쉽게 얘기하면 넙다리뼈는 우리 무릎뼈라고 얘기하면 되죠. 이 다리뼈가 이게 가장 우리 인체에서 가장 커.
이 좌골하고 붙었는데 이 속의 관절, 이 관절이 고관절 부분이에요. 고관절. 그러면 이 고관절 자체가 이 좌골을 받치고 있는 거죠. 그럼 이 좌골 위에가 어때요? 허리가 있고 어깨가 있고 목이 있고 머리가 있고 우리 온몸이 다 있죠. 이게 엄청나게 힘이 들겠죠. 그러니까 어때요? 잘 받쳐야 돼요. 잘 받쳐 있고 이 고관절 자체가 여기하고 연결이 되면서 이 자리가 속에 홈으로 쫙 들어가서 끼게 돼 있어요. 근데 이 관절 자체가 나이가 들면서 이게 쉽게 깨져. 이게 넘어지면 그냥 이게 깨지는 거죠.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보통 뭐 30, 40대 이때 고관절 같은 깨지게 되면 그냥 수술하거나 고치면 되는데 보통 7, 80이 돼가지고 이게 깨지게 되면 고관절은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되냐면 우리 가래톳이 서는 데 있죠. 가래톳이 서는 데 있잖아요. 등산 오랜만에 갔다 오면 또 이 자리가 계란만큼 이만큼 생기잖아요. 그 자리가 고관절 자리야. 정확히 보면 우리가 발에서 보면. 그러니까 이 자리가 중요한 게 이 다른 말로 서혜부라고 얘기해요. 서혜부라고 이 부분은. 서혜부 자체가 상체하고 하체하고 모든 신경이 교차되는 것이 서혜부 자리예요. 근데 이 자리를 잘라가지고 어때요? 수술을 하게 되면 서혜부가 수술을 하게 되면 이 고관절을 수술하게 되면 어때요? 잘리게 되는 거니까 모든 신경들이 잘리게 되겠죠. 그럼 상하 교류가 있던 신경들이 다 잘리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70대 후반 80대 접어들어가지고 고관절 함께 고관 수술을 받죠. 그러면 부모들 중에 그런 문제가 생기면 그 수명이 아주 단축이 돼요. 보통 2, 3년 미만에 거의 돌아가시게 돼요. 그러니까 부모님 중에서 아니면 할머니나 고관절 깨졌다 그러면 고관 수술했다 그러면 어때요? 그때부터 효도를 정말 잘해야 돼요. 그때부터는. 방법이 없어 상하 교류가 안 되는 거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뭐 여기를 수술을 받고도 뭐 5년 10년 이상 살았다 그런 사람들은 이 자리가 수술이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된 사람이고 그렇지 않으면 보통 2, 3년 미만에 다 돌아가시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해줬는데 이 고관절 자체가 꼭 깨지기만 한 게 아니라 이 자리가 삭어. 병원 의사들이 얘기를. 삭어가지고 그냥 그 고관절을 다시 끼게 돼. 이게 인공관절을 제거하고 다시 끼게 되는 거죠. 근데 이와 같이 우리가 생긴 관절이 우리 인체에서 두 군데가 있어. 다리가 이와 같이 연결되어 있고 어깨뼈가 또 이와 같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어깨뼈가. 그럼 어깨뼈는 우리가 마음대로 돌아가죠. 앞뒤로 마음대로 되는 거잖아요. 근데 다리는 그게 잘 안 되죠. 이 다리가 뭐 앞, 옆으로 돌아가고 하는 경우는 거의 뭐 태권도 관장 정도 돼야 발이 이리로 올라가지. 우리는 못 올라가잖아요. 이게 이 자리는 좀 깊게 박혀 있어. 어깨하고 차이가. 근데 어깨는 어때? 약간의 빠져 있으니까 이게 방향은 마음대로 움직여지는데 반대로 어때? 어깨가 살짝 잡으면 그냥 잘 빠져요. 어깨는. 이게 어깨는 강도는 약하고 방향은 높고, 근데 여기는 방향은 똑지만 좀 강하게 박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자리 쉽게 깨져. 또 반대로 이렇게 하면 충격을 주면. 이제 젊었을 때는 나이 드시면 이 자리는 이제 고관절이 되는데 이 자리가 삭은데 의사들이 요즘 고관절 환자들을 보면 꼭 깨져서 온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삭아서 온다고 그래요. 삭아서. 다 녹아. 근데 녹은데 아직 의사들이 원인 파악을 그걸 못해요. 없어지는 게.
녹은 거는요.
예, 예. 왜 삭는지를.
노안가?
이게 노화라고 단순히 그 말은 맞기는 맞아. 근데 아직 원인 파악이 안 돼. 근데 이제
나이 먹어도 그런데.
이 자리가 이 공간이 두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럼 이제 상중하 이와 같이 이제 있을 거 아니에요. 고관절 인공적으로 만들어. 그게 잘 맞으면 수술이 잘 됐다고 얘기하고 현재적으로는 그게 좀 정확히 맞지 않으면 뭐 1, 2mm도 오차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죠. 그럼 조금 덜 낸 거 이제 그런 경우가 있죠. 근데 어쨌든 이게 잘 맞춘다고 얘기는 하지만 중요한 게 원래 살아있는 관절이 가장 좋은 거겠죠. 근데 왜 삭으냐, 그거는 이제 중요한 게 왜 마모가 되느냐. 상다보다는 마모라는 말이 맞는데 우리가 발은 어때요? 보통 이와 같이 걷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 몸은 앞뒤로 굽어요. 앞뒤로. 팔은 앞으로 굽죠.
예.
뒤로 안 굽어져.
예.
이게. 이거는 돌아가지면 이게 더 이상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앞으로만 굽어지게 우리 몸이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경첩 관절이에요. 경첩. 경첩 관절이라고 그래요. 뭘 보고 경첩이라고 그래요?
경찰 문 닫았다 열렸다 하고 그거 경찰 문 경찰.
문을 붙여가지고 문이 이리만 열리는 거죠.
예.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고요.
아니 그렇죠.
예. 이게 뭐 경첩 관절이라고 그래서 이 관절로 돼서 우리 몸은.
음.
그리고 다리나 무릎은 어때요? 반대로 뒤로 굽어지는 거죠.
예.
예. 그 형태로만 앞뒤로만 쉽게 얘기하면 굽어져야 돼. 근데 우리가 나이가 되면 발이 어때요? 요같이 똑바로 걸었던 게 우리가 전에 얘기했지만 뒤꿈치가 통통해가지고 50% 찰랑하면서 흡수한다겠죠. 그리고 나머지 50%는 엄지발가락으로 빠져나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새끼발가락 5% 10% 미만이 빠져나가고, 그래서 뒤에서 걸으면 쫙 빠져나가는데 발가락 펴놓고 빠져나가라 이 말이에요. 근데 마지막에는 엄지발가락 눌러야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11자로 걸으면 그 형태가 이게 정확히 맞아떨어져 걸어가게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이 빠질 때는 마지막 누를 때 1이 50%가 빠져나가는데 1이 빠져나가 1이 빠져나가. 점점점 발의 힘이 이와 같이 갔던 게 바깥쪽으로 이와 같이 걷게 돼.
이게 할머니도 오다리 걸으면 무슨 걸음인가 아시겠죠? 이렇게 걸어, 이렇게. 좀 과하게 얘기하면 옆으로.
맞아요.
이와 같이 걸어지니까, 이와 같이 걸어지면 옆부분에 이게 압이 많이 오겠죠. 이 자리가 압이 많이 오게 되면 이 팔하고 어깨하고가 이 자리에 관계되어 있어요. 무릎도 이 자리가 관계되어 있어요. 이 바깥쪽 부분에. 이쪽으로 이와 같이 누르고 걸어야 되니까 이쪽으로 많이 누르니까 압이 많이 오니까 나이가 들면 다 어깨가 저리거나 또 무릎이 안 좋거나 그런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리 걷게 되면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이 제자리는 못 잡고 보통 둘째 발가락 밑으로 들어가거나 올라타거나 이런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이 넷째, 다섯째 발가락이 뭐와 관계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 귀하고 관계 있다고 했죠. 이 귀도 안 좋아지는 거죠, 그게. 그래서 이 걸음이 엄청 안 좋은 건데, 어쨌든 우리가 걸을 때는 기본적으로 뒤에서 눌러서 앞으로 해서 이와 같이 가면서 앞으로 당겨줘. 당겨주면서 엄지발가락 누르고 걸어가는 걸음이 가장 건강 좋은 걸음이에요. 이게 의식적으로 이제 그렇게 된 건 아니니까 하면 안 되는 거니까, 처음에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와 같이 걸으면 신발이 바깥쪽이 잘 달아지죠. 원래 우리 몸이 바깥쪽이 좀 더 길어요. 이게 바깥쪽이 잘 달아진 건 지극히 정상이에요. 정상인데 이와 같이 계속 다니면 뒤꿈치가 계속 달아지죠. 그럼 더 뉘어지겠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형태에서 어때요? 뛰자마자 앞으로 당겨 안쪽으로. 그리고 엄지발가락을 마지막 누르고 걸어놓는다 생각 이와 같이 걸어주면, 그러니까 신발 보면 어때? 이게 안쪽이 눌러지기 위해서 바깥쪽이 높고 안쪽이 좁다 이 말이에요. 만져봐봐요. 얼마 차이 나요?
많이 차이나요?
거의 2배 차이 나죠. 예. 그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진다는 게 그런 형태가 제대로 돼야 돼요. 그래서 바깥쪽이 신발이 더 높아야 돼요. 그런다고 신발 자체를 바깥쪽을 굽을 높게 하면 어때요? 원래 신발 굽이 바깥쪽이 높은 신발이 있어요. 그것도 특허품이라고 회사가 나와 있는 회사가 있어. 그러면 신발 뒤꿈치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생겼어. 쉽게 얘기하면 뒤꿈치가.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어때요? 반대로 이게 또 눌리면 당하겠죠. 우리가 이와 같이 길라고 이렇게 걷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누르게 되죠. 그럼 안짱다리로 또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바로 걷되 바깥쪽에 달아있는 거 지극히 인정을 하고 엄지발가락 누르고 걷는다고 생각하시고 앞에서 당겨주는 이 힘이 있을 때는 이와 같이 걸어줘요. 이게 20대는 엄지발가락 눌러주는 걸음으로 변해요. 근데 나이가 들면서 계속 바깥쪽으로 눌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걸 당겨줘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그런 힘이 부족할 때 바깥쪽이 좀 더 높게 만들어주면, 그래서 이것도 어때요? 한계가 있다 그러면 특히 오다리 심하신 분들은 1cm 너비로 바깥쪽을 이와 같이 쫙 붙여가지고 신발 밑으로 어때요? 장판 모노 같은 게 1cm 너비로 쫙 붙여주면 신발 신어서 발이 이와 같이 생겨 있겠죠. 그러면 오다리 교정이 훨씬 더 좋은 거죠. 근데 어쨌든 이 좌골 자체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중요한 부분들인데 지금 고관절이 어디겠냐, 발에서는 이 복숭시뼈 밑에 복숭시뼈가 이와 같이 있죠. 그럼 이 밑부분, 이 부분이 이 반달처럼 돼 있죠.
네.
이 부분이 고관절을 빼요. 고관절. 그러면 이 부분이 안쪽 바깥쪽 다 똑같아요. 그러면 이 부분 할 때는 이것도 굉장히 예민하고 아파요. 그러니까 두 번째 마디를 가지고 하는데 엄지손가락은 발 등에 대시고 여기다 크림을 연하게 발라가지고 두 번째 마디를 접어가지고 이 자리를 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풀어줘. 왔다 갔다 왔다 풀어주면 고관절이 안 좋거나 고관절 수술한 사람은 차지르지게 아파요. 어쨌든. 그러나 이 자리에 쫙 풀어주면서 전체 이 복숭시뼈를 삥삥 돌려줘요. 그러면서 밑으로 또 왔다 갔다 또 바깥쪽 안쪽 마찬가지로 해주면서 잘 돌려. 그 자리를 해주면 이 고관절이 싱싱해지는 거예요. 고관절이. 그래서 아까 말씀대로 아직까지 의사들은 의학적으로는 왜 고관절이 삭거나 이게 마모되는지를 못 찾아냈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거예요. 이게 발이 달라지면서 이 관절이 이와 같이 해야 되는데 옆으로 걷다 보니까 다 마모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 개념에. 이게 자세라는 게 참 중요해요. 자세는. 이게 발을 똑바로 그래야 되는데 의식적으로 해도 안 고치는 이와 같이 걷는 사람들이나 뭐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럼 나중에 보면 고관절로 다 고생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현재 할 수 있는 거는 일자로 걷도록 유도를 해주고 신발 바깥쪽으로 좀 올려주고 그리고 엄지발가락 누르고 걷게 만들어주고 이 부분을 잘 돌리는 거예요. 자, 왔다 갔다 좀 이따 시습하면서 돌리면 잘 아실 거예요. 하면서 잘 돌려주고 해서 이 부분이 잘 풀어지면 우리 몸의 고관절이 아주 좋아져요. 고관절이 싱싱해지고. 어쨌든 우리 몸은 어때요? 무조건 건드려주면 살아나죠. 그렇지 않아요? 네. 절대 그냥 죽어있는 몸은 없어. 나무같이 아예 그 가지가 죽어있으면 죽어있겠지만 우리 몸 피가 돌고 있단 말이에요. 돌고 있으니까 그대로 눌러주거나 두드려주거나 해주면 다 살아나는 건데 어쨌든 코드로 스위치 올려주면 불이 들어온 것처럼 좀만 돌려주면 우리 몸은 금방금방 살아나요. 근데 나이가 들면 제 혼자 살아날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와 같이 만져주는 거예요. 내 몸 내가 만져줘도 다른 사람 만져줘도 되고 우리 가족들 중에서 고관절 깨진 사람이 있다 그러면 이 자리를 잘 해주면 좋죠. 그래서 아까 생식기를 고치고자 할 때는 이 좌골하고 고관절하고 같이 세트로 해줘야 생식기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뒤꿈치는 아주 생식기 덩어리고 뒤꿈치는 정말 중요한 덩어리예요. 그러면 뒤꿈치가 걸을 때 흔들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우리가 신발 자체를 이런 데 들어가면 뒤꿈치가 신발을 우리가 뒤꿈치가 일반적으로 좀 통통하죠.
예.
그러니까 이 평평하게 놔두면 어때요? 이게 그냥 넘어지죠, 사실은. 그러지만 홈이 파자고 자리 담아버리면 훨씬 안정도가 있는 거예요. 자체가. 이게 이 힐 컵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힐 컵이. 그럼 우리가 지하철이나 공원 같은 데 앉아가지고 신발 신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뒤꿈치를 앉아 잘 봐봐. 보면 얼마나 이 뒤꿈치가 우리가 하이 같은 거 신으면 막 흔들리는 거 보여요. 그럼 이 보이는 게 발목이 엄청나게 흔들림이 오죠. 이 발목은 분명하게 어때? 옆으로 흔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굽어져야 한다고 그랬어요. 무릎은 또 뒤로 굽어져야 되고 팔뚝은 앞으로 굽어야 되고 다 그와 같이 정해져 있어, 방향이. 근데 이게 옆으로 흔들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힐 컵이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힐 컵이. 그 관절 쪽에 신발 쪽에 박사들 보면 힐 컵이라는 게 반드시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아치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 같이 얘기를 하는, 우리가 보면 별로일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힐 컵이라든가 이 아치 자체가 시중에서는 이와 같은 게 판매되는 건 많죠.
네.
네, 맞아. 알지.
이것도 34만 원짜리예요. 제가 34만 원에 사왔어. 줘보도 써야 돼. 이게 반쪽이니까 34만 원, 17만 원인가? 어쨌든 그러겠죠. 이게. 예, 이것도 그렇게 나가고 요즘에 창만 가지고 50만 원 반도 듣고 그래요. 예. 굉장히 많아요.
네, 맞아요.
예. 인소라고 한번 인터넷 가서 쳐봐요. 얼마나 미국에서 들어온 것들이 많은가. 이 건강 신발 중에서 이 정도 창에서 우리가 12만 원 받으면 결국 싸게 받는 거 사실은. 예.